남이라고 안심하지 마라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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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 Wee! Engine boost activated. 아, 이 방에 초구 남은다 하나면 충분해. 이 방에 초구 남은다 혼자다. 아니야 오히려 쟤네들은 내가 어? 이렇게 해줘서 더 고마울 수도 있어. 내가 얘 차단 한 이유가 뭔줄 알아? 얘핑 존나 찍는 애야. 야, 너 피가 왜 그러냐? 제피어디 갔어? 아이 진짜 비타민 커 가지고 짐작이, 안 돼. Back to normal. Tell me, what's going on? 뭐, 해주고 싶어도 쟤네들도 뭐 못해. 피탐이 더 커가지고 잘못하면 스팟하다가 죽는데. bom dia 어이, 이제 죽어라, 저기, 사러 알아서 잡겠지, 뭐. 이라고 안심하지 마라. 오르지 e n e 야 돼. 상구 노릴 것. 멀어 안들겠

근데 얘들아 내거야 뺏어먹지마 뺏어먹는건나는이때다이렉트로때는이렉트로 꽂으면 뒤 더블킬부더블킬 날아갔어. 잘못 노려가지고. 괜히 개끼부리려다. Hey tata tada is Ah, I just haven't Torpedoes right in front of us Torpedoes right in front of us Uh-oh, torpedoes dead ahead Uh-oh, torpedoes dead ahead Tiros Port